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흔히 세대 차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이 차이가 어느 정도 나면 문화나 겪어온 경험들이 달라 어쩔 수 없이 세대 차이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잘 적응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한두 살 차이인데도 극복하는 것이 어려워 다툼이 생기는 경우도 있죠. 오늘은 10살 많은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26살 여자입니다. 이야기는 몇 년 전, 제가 아직 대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대학 축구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운동에 관심이 많아서 신입생이 되자마자 바로 축구 동아리에 들어갔거든요. 그때 한참 여자들 사이에서 축구나 배구 붐이 일고 있었어서 다행히도 저희 모교의 축구 동아리가 신설되었고 저는 바로 가입했습니다. 열심히 땀 흘려서 연습도 하고 훈련도 하는데 어느 날 코치님이 오시더니 시합이 잡혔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경기냐고 물었더니 다른 사회인들이랑 친선 경기를 하기로 했대요. 코치님이 아는 분이 다른 사회인 동아리에서 코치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같이 붙여보면 어떻겠냐고 얘기가 나왔다면서요. 그래서 좋다고 하고 저희는 열심히 연습을 했죠. 연습 경기 당일 우리 동아리는 상대 동아리와 경기를 하러 나섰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30대 중반의 남자와 처음 만났습니다. 그는 상대 동아리의 코치였고 저는 선수였죠. 처음 악수를 하고 인사를 나눌 때부터 얼굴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 선수들에게 다정하게 대해주고 세심하게 잘 챙겨주는 모습에 마음이 쏠렸습니다. 게다가 축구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키도 크고 몸도 탄탄하더라고요. 다 같이 경기가 끝나고 뒤풀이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처음에는 선수들끼리 모여 앉아있다가 술이 약하거나 약속이 있는 사람들은 먼저 빠지고 몇 명만 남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지금의 남자친구가 제 맞은편에 앉게 됐죠. 처음에 물꼬를 트게 된 건 역시나 축구 얘기였습니다. 어쩌다가 20대 초반밖에 안 된 사람이 축구에 관심을 가지게 됐냐, 축구 동아리에 들어올 생각은 어떻게 했냐, 힘들지는 않냐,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좋아하기도 했고 아버지도 운동에 관심이 많으시고 크면서 한 번도 운동을 게을리해 본 적이 없다고 했죠.
그렇게 술을 마시면서 운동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급격하게 친해졌고 번호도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한 2주쯤 지나서인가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지방 어디에서 축구 경기가 열리는데 티켓이 있다고 보러 오지 않겠냐고요. 저야 축구를 좋아하니까 당연히 좋다고 했죠. 거기서 축구 경기를 보고 밥도 먹고 하는데 남자친구가 먼저 저에게 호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너무 어리고 그래서 여자로 안 볼 거라고 생각하고 지레 겁먹고 얘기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 떡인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사귀자고 했고 함께 밤까지 보내게 되었죠. 저희는 취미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해서 그럭저럭 잘 만나는 듯 싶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던 나이 차이가 만나다 보니 문제로 다가오게 됐어요. 일단 남자친구는 30대 중반이다 보니 결혼을 하고 싶어 했고 저는 결혼 생각이 없었거든요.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대학 졸업도 못했는데 결혼이라니요. 남자친구가 싫은 건 아니지만 저는 하더라도 몇 년 뒤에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때쯤 되어서 생각해보니 남자친구는 벌써 40대 중반이 되어 있겠더라고요. 처음에는 10살 차이야 뭐 별거겠어 싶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정말 별거더라고요. 게다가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나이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체력 차이가 좀 생겼어요. 어디 여행을 가기라도 하면 저는 조금이라도 더 부지런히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가보고 싶어서 발이 근질근질한데 남자친구는 자꾸 호텔방에서 쉬려고만 해요. 제가 나가자고 하면 조금만 쉬었다가 쉬었다가 이 말만 하다가 그냥 잠들어버리기 일쑤고요. 게다가 요즘 유행하는 것들은 정말 하나도 몰라요. 운동만 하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신조어, 뭐 인생 네컷 이런 건 기본이고 사고방식 자체가 좀 꼰대스러워요. 아무래도 운동부는 기강도 세고 기합도 많이 주기로 유명하잖아요. 보니까 거의 군대처럼 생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생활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규칙이나 규율에서 벗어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래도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 중에 남자친구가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대화도 잘 통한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제가 아는 노래를 모를 때나 진짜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옛날 드라마 얘기를 꺼낼 때는 조금 깨긴 해요. 약간 아저씨 같다고나 할까요? 게다가 남자친구가 나이에 비해서 약간 노안이라 길거리 다니다 보면 혹시 삼촌이냐, 아빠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서 약간 창피할 때도 있어요. 물론 남들 시선을 막 신경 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얘기를 자꾸 들으니까 신경이 좀 쓰이더라고요.
메신저 프로필에 남자친구 사진을 걸어놓고 싶어도 혹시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할까봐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혹시 무슨 이상한 만남 같은 거 하는 거 아닌가 오해할까봐 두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괜히 손이나 등만 나온 사진으로 올려놓기도 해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나이가 많지도 않은데 좀 꾸미고 다녀라, 젊게 하고 다녀라 하는데 죽어도 안 들어요. 자기는 그냥 이게 편하고 남들이 뭐 40대로 생각하든 50대로 생각하든 상관없대요. 아무리 상관없다고 해도 여자친구가 얘기하면 들어주는 척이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항상 사람들이 여자는 남자보다 정신 연령이 높아서 좀 나이 든 남자를 만나야 한다 이러길래 저는 그게 좋은 줄로만 알았어요. 물론 또래 남자들보다 성숙한 면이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가끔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때면 또래를 사귀어 볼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다툼이 있을 때면 남자친구가 늘 저를 애 취급을 하고 너는 어려서 모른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그게 너무너무 지겹거든요. 나이가 많은 게 뭐 대수라고 평소에는 그렇게 10살 차이가 많나 하더니 꼭 이럴 때만 나이 얘기를 해서 사람 짜증나게 하는 거 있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자친구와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그냥 헤어지는 게 답인지 답답하기만 하네요. 남자친구가 한 3살만 어렸어도 이런 고민을 안 할 것 같은데 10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좀 막막해요. 결혼 문제도 왠지 서둘러야 될 것만 같아서 조급해지기도 하고요. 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헤어지는 게 나을지 아니면 1년에서 2년 정도만 더 만나본 뒤에 일단 결혼을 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조언을 꼭 듣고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